가족 하브루타로 행복한 가정 만들기 어떻게 시작할까요? 간단한 준비사항 5가지. 가족이란 무엇일까요? 가족은 서로를 사랑하고 존중하고 지지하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가족은 함께 살아가는 과정에서 많은 기쁨과 슬픔, 갈등과 화해를 경험합니다. 가족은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받으며 성장하고 발전합니다. 하지만 가족이라고 해서 모든 것이 순조롭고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가끔은 서로의 의견이 다르거나 감정이 상하거나 소통이 잘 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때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족 간의 관계를 개선하고 행복을 찾기 위한 방법 중 하나가 바로 가족 하브루타입니다. 하브루타란 히브리어로 친구라는 뜻입니다. 하브루타는 유대인들이 성경을 공부할 때 사용하는 방법으로 한 사람이 질문을 하고 다른 사람이 대답을 하는 대화식 학습법입니다. 하브루타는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의견과 감정을 나누고 이해하고 존중하는 과정입니다. 그렇다면 가족 하브루타란 무엇일까요? 가족 하브루타는 가족 구성원들이 함께 어떤 주제에 대해 대화하고 토론하는 시간입니다. 가족 하브루타는 가족 간의 소통과 이해를 증진시키고 가족의 정체성과 소속감을 강화시키고 가족의 문제 해결 능력과 창의력을 키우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가족 하브루타를 시작할 수 있을까요? 가족 하브루타를 시작하기 위한 간단한 5가지 준비사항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주제 선정하기. 가족 하브루타를 위한 주제는 다양하게 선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족의 역사나 전통, 가족의 꿈이나 목표, 가족의 관심사나 취미, 현재의 사회적 이슈나 문화적 이벤트 등이 될 수 있습니다. 주제는 모든 가족 구성원들이 관심을 갖고 참여할 수 있는 것으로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질문 준비하기. 주제를 정했다면 그 주제에 대해 질문을 준비합니다. 질문은 개인적인 경험이나 의견이나 감정을 드러낼 수 있는 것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가족의 역사나 전통이라는 주제에 대해 가족의 어떤 전통이나 습관이 가장 좋아요? 왜 그렇게 생각해요? 라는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질문은 가급적 단답형이 아니라 서술형이나 탐색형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시간 정하기. 가족 하브루타를 위한 시간을 정합니다. 시간은 모든 가족 구성원들이 편하고 여유 있는 때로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주말 저녁이나 공휴일 아침 등이 될 수 있습니다. 시간은 너무 길지도 짧지도 않게 적당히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30분에서 1시간 정도가 적당할 수 있습니다. 넷째, 규칙 정하기. 가족 하브루타를 위한 규칙을 정합니다. 규칙은 가족 간의 대화를 원활하고 즐겁게 만들어주는 것으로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서로에게 차례를 주고 말하기, 서로의 의견을 비판하지 않고 존중하기, 서로의 감정을 공감하고 위로하기 등이 될 수 있습니다.
규칙은 모든 가족 구성원들이 동의하고 지킬 수 있는 것으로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피드백 주고받기. 가족 하브루타가 끝났다면 피드백을 주고받습니다. 피드백은 가족 하브루타의 장점과 개선점을 서로에게 알려주는 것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의 가족 하브루타는 어떻게 느꼈어요? 가족 하브루타에서 배운 것이나 느낀 것은 무엇인가요? 다음에 가족 하브루타를 할 때는 어떻게 하면 더 좋을까요? 등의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피드백은 서로에게 칭찬과 격려를 주고 부족한 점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을 제안하는 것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 하브루타는 가족 간의 대화와 소통을 통해 가족의 행복과 성장을 도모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가족 하브루타로 가족 간의 소통과 이해를 증진시켜 보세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문제 해결 능력과 창의력을 키워주세요. 가족 하브루타는 단순한 대화가 아니라 가족의 정체성과 소속감을 키우고 행복을 만들어가는 즐거운 활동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아침이나 저녁 가족 식사 시간을 가지며 가벼운 일상의 주제를 가지고 편안하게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서로의 마음을 활짝 열고 아빠, 엄마, 아이들의 이야기를 잘 경청해주세요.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가족 하브루타로 행복한 가정이 점점 더 많아지는 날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